이분이 정숙님입니다. 정숙님. 정숙님은 보라색 특이한 옷을 입고 오셨는데 이분이 변호사였어요. 변호사. 정숙님은 변호사. 정숙님 좀 나이가 많아 보이세요. 정숙님 나이가 많아 보이시고, 그리고 정숙님은 찐따 콜렉터래요. 찐따 콜렉터. 만났던 남자들이 다 경제적 능력도 별로 없고 찐따들이었대요. 찐따 콜렉터. 그리고 정숙님은 얼빠입니다. 외모를 많이 봐요. 자기가 만났던 남자친구들이 과하게 소비하면서 노력을 별로 하지 않던 그런 남자들이 많았어가지고 이번에는 반대되는 남자, 자기 일이 명확한 남자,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감정 기복이 별로 없는데 전 남편이 감정 기복이 있는 남자였었어가지고 결혼 생활이 쉽지 않았다. 전 남편은 잘생겼었대요. 이상형은 조규성, 잘생기고 키 커야 된다. 이게 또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이, 외모가 물론 중요한데 외모가 잘생기고 그러면은 얼굴값을 해요. 그래서 외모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연애할 때는 외모만 봐도 상관없어. 근데 결혼은 다 봐야 돼요. 종합적으로. 뭐 능력도 봐야 되고 성격도 봐야 되고 부모님하고의 관계도 봐야 되고 전반적으로 많이 봐야죠. 정숙님은 외모를 많이 보시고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선택을 해가지고 결혼 생활이 힘들어졌었다고 합니다. 얼굴값 안 하는 남자도 있다고요? 드물어요. 그리고 정숙님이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남자들이 잘생겨서 얼굴값 했다기보다는 그것도 그거지만 정숙님 스스로가 그런 남자들한테 너무 퍼주는 그런 연애를 하셔가지고 남자들 버릇 나빠져가지고 본인이 그렇게 만든 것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보통 여자분들이 내가 어떻게 이런 남자 만나지? 이 정도의 남자 만나면은 막 너무 퍼줘. 뭐 용돈 주고 핸드폰비 내주고 데이트하면은 데이트 비용 다 내주고 자기 나만 믿어 하면서, 정수님이 변호사니까 또 얼마나 능력이 좋았겠어요. 버릇 나빠지게 하는 거거든요. 반대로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도 능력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운이 좋아가지고 나한테 과분한, 너무나도 얼굴이 외모가 아름다운 그런 여자분을 만나게 되잖아요. 표현할 수 있는 게 본인이 능력이 되니까 돈으로 뭐 선물 사주고 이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등골 다 빨리고 버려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너무 버릇 나빠질 만한 퍼주고 그런 연애는 남자든 여자든 독이 됩니다. 그리고 계속 그렇게 퍼주잖아요. 매력이 없어요. 계속 그렇게 퍼주면. 탁형이 여자 외모 보시잖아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여자 출연자분들 나오셨던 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외모도 외모지만은 외모보다도 좀 분위기가 좋으신 분들, 분위기가 아주 좋으신 분들을 좋아합니다. 외모보다도 분위기, 능력 있는 여자들이 많고 세대 특징도 있어서 당당히 남자 외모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참 남자나 여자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남자가 여성스러우면은 결말이 안 좋고, 여자분들이 너무 남성스러우면은 그건 그거대로 결말이 안 좋아요. 여자는 여성스럽고 남자는 남성스러워야, 그래야 이제 결혼해서도 좀 이렇게 잘 이렇게 되는데, 요즘에는 여자분들도 사회생활도 많이 하시고 하다 보니까 남성화가 많이 돼요. 남자보다 잘 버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근데 꼭 그런 케이스들을 보면은 결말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더라고. 여자분들이 너무 뛰어나시거나 그렇게 될 때는 이게 자연스럽게 뭐 내가 뛰어나니까 좋은 남자 만난다 이게 아니라 오히려 뭔가 꼬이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반드시 능력이 뛰어나고 이런 게 그렇게 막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능력이 뛰어나게끔 되기 위해서는 이제 시간을 또 쏟아 부어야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30대 후반, 40대로 넘어가잖아요.
남자분들은 여자분들의 그런 능력을 많이 안 본다 이거죠. 일단은 정숙님은 커플 안 될 것 같아요. 정숙님 그 첫인상 임팩트가 보라색 옷이 좀 너무 그래. 그리고 또 왜 이렇게 짧은 거 입으셨어? 위에는 좀 부해 보이는데 또 아래는 너무 짧아. 친구들이 입지 말라 했는데 입지 말았어야 되는데 입으셔가지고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라색 옷을 입지 말았어야 돼요.
As you fade away.